예, 장문독해 사십일 번, 사십이 번 나와 있어. 문장 주어부터 한번 확인해 봅시다. Being able to have a good fight 하고 나와 있지. 잘 싸울 수 있는 것은 싸움짱 이런 거 아니야. 잘 싸울 수 있는 거야. 좋은 싸움을 할 수 있는 것은 단수 취급했네. Doesn't just make us more civil. 우리를 더 정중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한 뭐한다? 발달시킨다. 우리의 뭐를? 창의적인 근육을 발달시킨다라고 나와 있죠. 맞습니까? 첫 번째 문장에서 이 사람이 하고자 했던 이야기는 딱 하나야. 잘 싸워야 한다. 맞아? In a classic study, 고전적인 연구에 따르면 highly, highly 아니고 highly, 아주란 뜻이겠지. 아주 창의적인 건축가들은 were more likely than부터 한번 가로 한번 쳐볼래? than부터 어디까지? peers까지 한번 가로 한번 쳐볼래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좀 보일까? Be likely to come 이렇게 보이지? 맞니? 다시 뒤에부터 해석해버리자. 창의적인 건축가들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맞습니까? 어디에서? 집에서. 어떤 집이냐면 with plenty of friction. friction. 많은 충돌이 있는 가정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 아까 가로친 거 가보자. 누구보다? 그들의 기술적으로 유능하지만 덜 오리지널한, 오리지널이라는 표현 원래의 이런 뜻 아닙니다. 독창적인이라는 뜻이야. 아까 창의적인이라는 단어랑 거의 비슷한 느낌입니다. 덜 독창적인 그들의 동료보다. 맞습니까? 뭐가 있어야 돼? 가정에서 약간의 충돌은 분명히 있어야 된단 말이다. 됐어요? 굳이 여기도 단락 한번 구분 지어봅시다. 여기까지 한번. They often grew up. 그들은 흔히 자랐습니다. 어떤 가정에서 자랐니? That were tense but secure. 아, 긴장감이 있지만 안전한 집이야. 맞아? 라고 이 사람은 심리학자 로버트 엘버트는 언급합니다. 자, 즉 뭐라고 언급을 하냐면 the creative person to be, 창의적이 될 사람은 comes from 나옵니다. 어떤 한 가정에서. 어떤 가정이냐고 주격 관계대명사 나와 있어. That is anything but harmonious. Anything but 이라는 표현은 전혀 뭐뭐 않은 이라는 뜻이야. 전혀 뭐하지 않는, 화목하지 않는 이런 가정에서 나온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The parents, 이 부모님들은 신체적으로나 혹은 언어적으로 abusive, 학대한 것은 아니야. 하지만 they did not shy away. 그들은 뭐 하지 않았어? 또 피하지도 않았어. 갈등을 또한. Either이라는 표현 나온지 알겠지? 앞에 not하고 나와 있잖아. 부정이니까 either이야. 또한이란 뜻이겠지. 오케이. 언어적으로나 신체적으로 학대를 한 건 아니었어. 하지만 어떤 갈등을 직접적으로 피해버리거나 그러지도 않았단 말이야. 뭐 하는 거야? 갈등을 부딪히는 거야. 맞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이게 사실 어 조금 다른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실제 재벌가에서 이런 교육을 굉장히 많이 시킨다네. 재벌가에서 첫째가 있고 둘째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거 재벌집 막내 아들 이야기가 아니고 잠깐만, 좀 이따 얘기하자. 재벌집 막내 아들, 아, 뭐, 무슨 소리야? 재벌집 첫째가 있고 둘째가 있잖아. 그럼 둘이 뭐 해? 싸우겠지. 뭐 때문에? 상속, 상속권이라든지 또는 경영권 이런 것 갖고 싸울 거 아니야, 그치? 그때 뭐 하냐면 둘이 아빠, 아버지랑 같이 뭐 하는 거야? 아침에 식사를 하는 거야. 밥을 같이 먹어. 야, 얼마나 불편한 자리겠냐? 아니, 첫째하고 둘째하고 싸운다니까? 근데 아빠랑 같이 밥 먹는 거야. 근데 둘째가 여기서 갑자기 이러는 거야. 전 오늘 선약에 있어서 먼저 일어나 보겠습니다. 라고 하잖아? 그러면 어, 앉아. 다시. 싸우려면 밥 많이 먹어야지. 이렇게 해버린답니다. 둘 다 최선을 다해서 싸워 라고 가르친답니다. 되게 멋있지 않냐? 아, 뭐 줄 게 있어야 멋있지 우리는. <laughs> 우리는 줄 게 없어. 싸우지 마. 어디서 동생이 형한테 이렇게 하잖아, 그치? 형한테 많이 맞았을 거 아니야, 그치? 계속 가봅시다. Instead of telling, 뭐 하는 대신에? 말하는 대신에 그들의 아이들에게 뭐 하라고? To be seen but not heard. 보여지지만 but not to be heard라고 생각하시면 될, 좋을 것 같아요. 뭐 하진 마라. 아무 말도 하지 마 라고 의역해야 돼. 알았어? 눈앞에는 있되 아무 말도 하지 마 라고 아이들에게 말하는 대신에 그들은 권장했습니다. 오형식 동사 나와 있어. 장려했습니다. 목적어에게 뭐 해보라고? To stand up for. 내세우라고. 뭐를? 자기 자신을 내세우라고 말하는 거야. 권장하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니? 그 아이들은 배웠단 말이야. 뭐 하는 것을? To dish it out. 남을 설거지 해버린다는 거야. 무슨 말이야? 비판하다는 뜻이겠지. 맞냐? 남을 비판하고 and take it. 그 비판을 받아들이는 것을 배웠단 말이야. 됐습니까? 그것이 바로 뭐 what happened to 누구에게? Wilbur and Orville Wright에게 일어난 것이었다. 근데 그 사람들은 누구냐고. 컴마 who라고 나와 있지. 비행기를 발명했던 이 형제에게 일어난 것이었다. 이해하셨죠? When the Wright brothers가, 이 라이트 형제가 말했을 때 뭐라고 말했냐면 접속사 that 생략돼 있겠죠. They thought together. 그들이 함께 생각했다고 생각한다고 말할 때 what they really meant, 문장에서 주어 what절이네. 그들이 정말로 의미했던 것은 단수 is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이었다. 그들이 함께 싸웠다라는 거죠. 그지?
When they were solving problems, 그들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을 때 그들은 뭘 가지고 있었어? 논쟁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야. 어떤 논쟁이야? 주격 관계대명사 한 논쟁이겠지. That last not just for hours, but for weeks and months at a time. 한 번에 몇 시간 동안이 아니라 몇 시간 동안인 뿐만 아니라 몇 주, 몇 달 동안 지속된 논쟁을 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They didn't have such ceaseless fight. 그들이 그토록 끊임없이 싸운 것은 아니었다. 뭐 했기 때문에? 그들이 화가 나서 싸운 것들은 아니었단 말이다. 맞아? 그럼 뒤쪽 여기까지 한 단락 나누시고요. They kept quarreling. 뭐 했다? 그들은 계속해서 동명사 말다툼을 했다라는 거지. 싸웠다라는 거지. 뭐 때문에? Because they enjoyed it. 그, 그들은 그것을 즐기고 그 경험으로부터 배웠기 때문에 그렇다. 오케이. 주제문이었습니다. 오케이. 결국 뭐 한다는 거야? 그들은 그것을 즐겼고 그 경험으로부터 교훈을 배웠다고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들의 갈등의 힘, 이건 어쨌다. 결국 건설적인 결과를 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냐? 계속하자. I like, 나는 좋아합니다. 다투는 것을 누구와? 올리빌과 라고 윌버가 회고했습니다. As you will see, 네가 볼 수 있듯이 동그라미 한번 쳐놔볼까? it 동그라미 쳐놓고 arguments 다음에 that 동그라미 쳐놔볼까? 확인했니? 이 녀석을 우리는 이때 강조 구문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자, that부터 해석하자. That led them, 이끌었던 것은 그들이 뭐 하도록? To rethink 얘들아. 다시 가야 돼. Support 지지하는 것은 아니야. 그들이 다시 생각해 보도록. 뭐를? Critical 결정적인 가정을. 어떤 결정적 가정이야? 막았던 인간이 뭐 하는 것을? 하늘로 치솟아 오르는 것을 막았던 결정적인 가정을 지지했던 게 아니고 다시 생각하게 했던 것은 바로 가장 열정적이고 장기적인 논쟁 중 하나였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여기까지 한번 봅시다. 맨 마지막 문장 우리 강조용법, 이때 강조용법까지 한번 써보실 수 있어야 되는 문장이었습니다. 오케이?